안녕하세요. 트럭 판매왕입니다. 친절한 상담은 물론 제작 및 수리까지 직접 관리하며 백 퍼센트 실매물만을 취급하고 있습니다. 네이버에 트럭 판매왕을 검색해주세요.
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정품 오 톤 덤프트럭입니다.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 이월에 최초 등록된 정품 오 톤 덤프이고요. 주행거리는 만 사천팔백삼십사 킬로미터이며 일 인 소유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적재함 길이는 삼천사백 밀리미터, 폭은 이천육십 밀리미터이고요. 축간거리는 삼 미터 삼십으로 회전 반경이 작아 좁은 골목, 시골 농로길 등 운행이 가능합니다. 후방을 보시면 문짝 모두 찍히거나 부풀어 오른 현상이 없었습니다. 덤핑 작동 시 적재함을 올리는 과정에서 버벅거리는 느낌은 전혀 없었고요. 잡음 없이 부드럽게 잘 작동됩니다. 최대 틸팅 시 지상고는 사 미터 팔십으로 오십 도 가까이 덤핑이 되는데요. 골자재 하역 작업 시 깔끔한 마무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상당히 깨끗한 실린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. 현대 정품 실린더로 상당한 힘을 가지고 있고요. 누유되는 거 전혀 없이 부드러운 피스톤의 작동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. 엔진 상태도 정말 좋지 않나요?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정품 오 톤 덤프입니다. 프레임 또한 반듯한 상태이며 녹이나 부식은 거의 찾아볼 수 없습니다. 차량 내부는 세차를 하여 쾌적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. 에어컨 가스 충전을 해놓았습니다. 계기판을 보시면 짧은 주행거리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에러 코드 하나 없이 좋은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타이어는 거의 새 거인 거 보이시죠? 트레드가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. 또한 스페어 타이어가 비치되어 있습니다. 덤프트럭을 찾으신다면 언제든지 트럭 판매왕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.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